오늘은 마이크로 미드캡400 E-미니와 미니 S&P500 선물의 자금 흐름과 가격 추세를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농산물 ETF로 자금이 유입된다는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농산물 가격 상승에 베팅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투자 심리를 반영해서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하죠.
ETF는 여러 농산물 선물 계약을 포트폴리오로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한 종목에 투자하는 것보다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에게 안정적인 진입로가 됩니다.
마이크로 미드캡400 E-미니는 기존 E-미니 선물 계약의 1분의 10 규모로 설계돼 소규모 투자자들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시장 진입 장벽을 낮춰 큰 매력으로 작용하죠.
미니 S&P500 선물은 미국을 대표하는 주가지수 선물로 전체 시장의 변동성을 효과적으로 반영합니다. 이 상품은 기관과 개인 투자자 모두 활발히 거래하는 인기 자산입니다.
이 두 선물은 각기 다른 시장 특성을 가진 동시에 투자 자금의 흐름과 가격 추세를 통해 서로 보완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투자 전략 개발이 가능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ETF를 통해 개별 선물보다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선물 시장 투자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변동성 분산 효과가 있어 위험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마이크로 미드캡400 E-미니와 미니 S&P500 선물의 시장 움직임을 함께 분석하는 것은 투자자들의 시장 이해도를 높이고 더 나은 전략 수립에 도움을 줍니다.